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육의 달인 자석쌤입니다. 이번에는 저번 영상이었던 불법 대행업체 관련 영상을 기반으로 정식 인가교육원 플래너 피해 사례에 관한 영상을 주제로 가지고 왔습니다. 불법 대행업체를 통한 피해 사례도 있지만 정식 인가교육원 플래너와 진행하게 될 때에도 나타나는 피해 사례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되고 만약 내가 당하게 됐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런 일이 없도록 어떤 플래너와 진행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로 플래너 피해 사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피해 사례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제일 먼저 첫 번째로는 플래너의 갑작스런 잠수로 인한 피해 사례가 있습니다. 일단 플래너라고 해도 대부분 회사의 직원으로 일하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무책임한 플래너들도 종종 있는데요. 물론 불가피한 상황으로 퇴사를 하게 되거나 개인 사정으로 퇴사를 하게 됐을 때 대부분의 플래너들은 학습자에게 미리 양해를 구하고 그 이후 이제 인수인계를 진행을 해주는 플래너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반대로 이제 회사에 고지를 안 하고 갑작스럽게 퇴사를 하는 경우나 아니면은 인수인계 절차를 밟지 않고 그냥 잠수를 타버리는 플래너들도 있는데요. 두 번째로는 정확하지 않은 학습 설계인데요. 이런 건 어떤 경우냐고 하면은 대체적으로 플래너들은 학점은행제 제도에 관한 전문적인 교육을 받고 그거에 맞춰서 플랜을 세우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 가끔씩 혼동하는 경우나 실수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한 플래너 같은 경우에는 학습 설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대학원 진학을 희망한다 했을 때 대학원 진학은 사실상 일반 대학원 같은 경우는 전공 상관없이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학위 취득이 최대한 빠르거나 학점 관리가 용이한 전공으로 안내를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반대로 교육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교육대학원을 진학하는 경우가 교원 자격증 때문에 진학하는 경우인데 교원 자격증, 교원 양성과정 같은 경우에는 동일 전공의 학위가 있어야지만 지원이 가능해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간과하고 그냥 일반 대학원 설계처럼 설계를 해주는 경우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또 추가로 예를 들자면은 전에 이수했던 과목을 확인하지 않고 중복 과목을 수강 신청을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네, 실습을 진행하기 이전에 선이수 과목들을 미리 이수를 해야 되는데 그런 선이수 과목들을 간과하고 학습 플랜을 세운 경우에 그 피해는 고스란히 학습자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가장 많이 다수가 피해를 보는 사례인데요. 바로 관리적인 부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어떠한 경우냐 하면은 보통 플래너와 진행을 하는 학습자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제도의 활용을 위해서 그리고 관리적인 부분에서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는 부분에서 도움을 받기 위해서 플래너와 진행을 하는 학습자들이 많으신데요. 플래너가 관리를 해줄 것처럼 다 말을 하고 내가 다 도와준다라고 말을 해놓고 사실상 진행을 하게 된 이후로는 연락이 잘 안 되거나 정말 필요한 상황에 도움을 주지 않거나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학점 인정 등록 기간이라든지 본인이 원하는 자격증 신청 기간을 놓치게 되고 아니면은 과제 제출 기간을 놓친다든지 시험 응시 기간을 놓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피해가 무분별하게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렇다면 학점은행제 플래너 피해 사례 대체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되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 걸까요? 사실상 예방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수강 신청 이전까지는 모든 플래너들이 학습자한테 잘해줄 것을 약속하고 그에 맞는 학습 설계를 세우고 충분한 안내를 도와주기 때문에 신뢰를 기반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플래너의 하는 언행이나 학습 설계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확인이 필요하다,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당연히 그 한 플래너만을 믿지 않고 여러 플래너와 상담을 진행해보는 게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그러면은 플래너 피해 사례가 발견했을 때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건 해당 플래너가 어떤 교육원 소속인지 확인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만약 플래너가 잠수를 타게 됐다, 연락이 갑자기 안 된다 했을 때에는 그 플래너 교육원 행정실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플래너가 연락이 안 된다, 플래너가 잠수를 탄 것 같다 라는 부분에 문의를 넣어주시면은 이제 해당 교육원에서 담당 플래너의 소재를 파악을 하고 어떻게 된 부분인지 확인을 해서 플래너가 잠수를 타거나 정말 퇴사한 경우라면은 인수인계를 도와드릴 수 있고요. 만약에 연락의 부재나 불가피한 문제 때문에 잠깐 연락이 안 된 경우에는 바로바로 플래너한테 연락을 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도와드릴 거예요. 또한 플래너를 너무 맹목적으로 믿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분명 플래너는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존재이긴 하지만 반대로 학습자 한 명만을 상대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학습자 하나하나 챙겨준다고 노력은 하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소홀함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은 플래너한테 솔직하게 말씀을 하고 진행하시는 학습자분 본인도 확실하게 학습 설계를 인지를 하고 일정적인 부분에서 교육원 측에서 문자가 왔다, 아니면 지금 일정이 궁금하다 하면은 먼저 플래너한테 연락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반대로 이제 플래너가 열심히 연락을 한다고 해서 학습자가 소통이 안 되면은 또 소통의 부재로 생기고 그게 나중에 불화의 문제나 진행 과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통은 플래너와 학습자 둘 다 모두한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플래너 피해 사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예방법과 대책 방법은 첫 번째로는 여러 플래너한테 상담을 받아보는 것. 여러 플래너와 상담을 받아보고 그중에 가장 신뢰가 가고 또한 이 학습 설계가 아, 정말 나를 위한 학습 설계구나, 플래너의 편의가 아닌 본인이 원하는 과정과 본인이 원하는 기간, 원하는 목표에 맞는 학습 설계이구나를 확실히 느끼게 할 수 있는 플래너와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좋고, 진행을 하게 된다 하면은 물론 플래너가 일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관리를 다 도와드리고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충분히 드릴 수 있지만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왜 이런 부분에 연락이 없지 하는 서운한 부분들은 언제나 플래너한테 미리미리 연락을 하고 확인을 하는 학습자의 태도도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가장 큰 이유는 플래너의 책임감 문제와 학습자를 온전히 학습자로 보지 않았다라는 그런 시선적인 부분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가장 큰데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참고 있어야 하느냐? 그거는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피해보지 않고 그 플래너와 진행을 하기로 했다면은 절대로 피해보지 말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고 문제가 될 것 같다는 거 다 확인하시고, 그래도 플래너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면은 사실상 한 학기가 끝나고 추후에 담당자 변경도 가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하면서 은행제를 별탈 없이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통해서 플래너 피해 사례가 조금이라도 예방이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무책임한 플래너한테 피해를 받는 일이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칠게요. 안녕!